하나, 둘, 셋. Halo teman-teman, kita ketemu lagi hari ini. Nama saya Rosa. Oke, halo semua. Hari ini akhirnya aku dapat mie goreng MIEGAGA jalapeno yang goreng itu yang katanya yang pedas. Banyak sekali teman-teman yang komen di video sebelumnya, tolong dong aja kakak Doi itu makan MIEGAGA jalapeno. Kak Dohi masih tahan gak sih sama pedasnya itu? Jadi hari ini aku undang Dohi untuk makan bersama mie goreng MIEGAGA. Ayo kita masak dulu ya. Halo teman-teman, nama saya Rosa.
Nama saya 도희.
도희 씨가 나오고 나서 진짜 웬만큼 매운 음식, 과자, 뭐 라면 이런 거 엄청 추천 댓글이 매일 달리고 있어요, 진짜. 그래가지고 이걸 좀 이렇게 어렵게 인도네시아에서 또 보내줬어요. 오늘 한번 드셔보시고 과연 설마 <laughs> 이거는 조금 맵겠지.
매운가?
<laughs> 한번 오늘 먹어보도록 할게요. 색깔은 약간 매워서 까만 건지 우리나라 핵불닭 볶음면처럼. 근데 맛있을 것 같긴 한데 냄새가.
응. 아니, 냄새가 하나도 안 매운데?
아니 처음에 가루 있을 때는 막 저 막 재채기 나고 그랬잖아요. 가루 딱 팔자마자. 근데 막상 섞으니까 괜찮아.
액체 소스였어요?
아니요, 가루 소스랑 액체 소스가 있는데 오히려 가루 소스에서 재채기가 났어.
아. 아직 한 입 먹었을 때는 아무 느낌 없어요.
아, 아직 아직 안 나요? 아, 도희 씨는 근데 워낙 안 매워하니까 음, 뭐 이래도 나한텐 매울 수 있잖아.
안 매울걸요?
아, 진짜요?
응.
아닌데 맵다 그랬는데. <laughs> 진짜?
진짜 하나도 안 매워.
하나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하나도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솔직히 그거보다 안 맵다. 그 전에 먹었던 거.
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 우리 먹었던 컵라면 이름이 글레덱인데 그것보단 안 매워요. 근데 좀 매콤은 해요. 아예 안 맵다고 하긴 그런데 그렇다고 막 어, 매워 이건 아닌 것 같아.
응.
그냥 진짜 음, 먹기 딱 좋은 것 같아.
약간 달달한데?
도희 씨는 달달한, 아, 약간 기본 베이스 달달한 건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니에요?
음.
그죠?
처음에 입에 들어갔을 때는 조금 그 소스 때문에 어 맵나 이런데 또 금방 가라앉는 것 같아, 그죠? 근데 이걸 만약에 많이 먹으면 좀 매울 것 같아. 먹다 보면.
먹다 다 먹으면.
음, 음, 다 먹으면 좀 이게 남을 것 같은데 뭐 엄청 그렇진 않은데.
근데 거기서도 전에 먹었던 게 더, 다, 더 맵다는 거죠. 이거보다.
그거는 좀 거의 이례적으로 와 맵다 이런 수준.
이건 맛있다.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응. 잘 드시잖아요. 안 매운 거잖아.
그죠?
<laughs> 저 저번에 주신 거 다 먹었어요.
음. 어, 어떤 거요?
가루.
본점에 그거 레벨 삼십을 다 먹었다고요? <laughs> 아니 지금 한 달도 안 됐는데? 어떻게 먹었어요?
찌개에도 넣어 먹고, 응.
찌개!
그냥 된장찌개도 넣고, 응.
아 진짜? 고춧가루 대신에?
김치찌개도 넣어 먹고. 내가 대신 그런 청양고추 대신 넣은 거였어요.
음.
제일 맛있었던 거는 짜장라면에 뿌려 먹은 거.
역시 그 짜장면에 넣어 먹으면 진짜, 왜냐면 한국에서는 짜장면이라고 해서 그 블랙 누들을 먹을 때 고춧가루 원래 우리나라 거 뿌려 먹는데 솔직히 식당 가도 고춧가루 해봤자 그렇게 막 맵진 않잖아요.
진짜 맛있었어.
그냥 고추 향이 나지. 근데 그거 넣어 먹으면 좀 매운맛이 사니까 괜찮겠다.
진짜 맛있어요.
팔아야겠는데 이거 한국에, 그죠?
응, 진짜.
있으면 좋을 것 같죠?
잘 팔릴 것 같아요.
호불호 딱히 갈리지도 않고 막 그런 특별한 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너무 맛있었어요.
나도 찌개 넣어볼까? 진짜?
넣어봐요.
근데 진짜 그거
잘 팔릴 것 같아요.
들고 다녀야겠다, 가방에. 가벼우니까. 짜장면 먹으러 갈 때는 마법 소스 이래가지고.
어, 근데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짜장면은 진짜. 괜찮아요, 매우.
진짜 괜찮을 것 같아. 음.
원래 국물에 넣어 먹을 생각은 안 했었는데 그때 맨 처음에 컵라면 먹었던 거 있잖아요.
음.
국물 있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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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에 오빠분이 찾으셨잖아요.
아, 맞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아, 국물에 넣어도 되는구나 해가지고 사 먹어봤어요.
아. 저는 어떻게 먹냐면 그냥 가끔 때 밥에다 흰밥에다 뿌려 먹어도 맛있어.
어,
흰밥에다 뿌려 먹고 그걸 김에다 싸잖아요?
어 맛있겠다.
어, 그러면 되게 뭔가 되게 묘하게 맛있어요.
볶음밥 맛인가?
오, 약간 그런 볶음밥에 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제가 다음에 한 다섯 통 구해다 드릴게요. 가격도 제가 정확한 가격은 모르는데 해봤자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 이, 삼천 원밖에 안 할 것 같은데.
어, 엄청 싸구나.
제가 그러니까 예상하는 가격인데 그것보다 더 쌀 수도 있어요.
완전 좋죠.
음. 근데 인도네시아 저는 라면이 뭐가 좋냐면 라면이 조금 먹다가 얘기하고 이렇게 시간이 오래 지나서 불어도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막 뭐라 그러죠?
음, 퍼지는 거.
음, 그러니까 좀 약간 두꺼워질 수는 있어요, 불어서. 근데 그 식감이 완전 죽처럼 이렇게 되지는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 근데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그죠? 솔직히 그렇게 막 맵진 않네요. 살짝 약간 어, 후추 먹은 정도의 살짝 그런 매콤함은 있는데 막 엄청 맵진 않죠.
잘 드셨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음, 네. 맵다고 이런 거 없이 너무 잘 먹은 것 같은데? 저희 평가로는 아직까지는 컵라면, 그 글레덱 그 컵라면이 아직은 일 등이죠, 매운맛은.
매운 사람, 아, 뭐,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도 어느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잘 먹을 것 같아요. 음, 살짝 후추 매운맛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오늘도 매운 걸 먹으러 <laughs> 도전해주신 도희씨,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추천해주세요.
다음에 또 한번. 그러면 Hari ini sampai sini saja. 오늘도 함께 해주실 거죠? <laughs> 혼자 하면 쑥스러우니까. Jangan lupa please di like, 이거 같이 해주세요. <laughs> Di subscribe dan di komen juga ya. Jangan lupa share ke teman-teman. 안녕.
아, 근데 맛있네.
괜찮죠?
응.
제가 몇 개 드릴게요.
많아요?
어. 항상 저는 보내면은 이왕 보내주는 거 뭐 한 네다섯 개 <laughs> 하기 때문에.
아, 이거에다 그거 뿌려 먹어야겠다.